자, 우리는 이 케이블카를 타고 산꼭대기로 갈 거예요. 맞지, 우연아?
네, 대체다.
그러니까는 이 케이블카 타는 게 왕복 갔다 오는데 45유로.
음,
그 다음에 학생 할인 없고, 그 다음에 편도는 33유로.
음.
그러니까 우리가 다른 데 들려야 되니까 33유로, 132유로 정도 된다, 그지?
맛있지?
어때요?
<laughs> 야, amazing, amazing.
<laughs> 우연아, 어때?
사진 찍기 바빠요.
<laughs> 야, 멋있다, 야. 우리 예림이 어떻노?
좋아요. 약간 쌀쌀하네요.
시원하다, 야.
아빠 걸어서 세계 그거 같아요.
따라따따따, 따라따따따, 따따따, 따따따. 아까 걸어서 다리가 아픈데 무릎이 아프지 않나?
응.
무릎 아파?
있잖아. 저 곤돌라 멈췄다. 무릎이 아픈데 이 길이 내려가는 길이 길잖아 지금.
응.
근데도 다 예뻐서 <laughs> 멈출 수가 없어.
저기. 너무너무 예쁘네. 안 예쁜 데가 한 군데도 없네.
그러게.
오늘 돌로미티 가서 너무 땡볕에 혹사당해서 오이 2개로 행복을 만끽하고 있어요. 시원해요? 예림, 얼굴 좀 보자.
음.
알았어.
여기 13이야, 13. 알았어, 찍어 보내줄게.
여기는 미술이나
정말
미술이나인데요. 산에 오늘 올라가려고 했는데 지금 천둥 번개 그리고 구름은 가득 비바람이 치는데 전기도 안 나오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침까지 천둥, 번개, 먹구름 그랬던 하늘이 지금은 화창 화창하게 밝아졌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원래대로 계획대로 오늘 산을 등반할 것입니다. 역시 산의 날씨는 변화무쌍하네요. 우리는 지금 우여곡절 끝에 미술이나 지금 올라가기 위해서 버스를 탔어요. 버스 타고 캠핑장에서 올라가는 그 버스비가 왕복에 10유로, 1인당 10유로입니다. 제발 날씨가 오늘 좋았으면 좋겠네요.
진짜 멋있다. 산이 너무 웅장함을 줘서 자꾸 눈물이 날라고 그래요. 왠지 모르겠어요. 왜 눈물이 날라고 하는지. 너무 감사해서 그런가? 눈물이 날라고 해요. 자꾸만.
예, 지금 비가 오고 있습니다. 또 지나가는 비라 생각하고 우비 입고 우리 계속 트레킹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이 트레치메를 조금 걷고 미수리나를 또 가고 이제 그런 코스로 우리가 오늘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주위의 경치가 너무 멋있는데 지금 구름이 많이 껴서 안 보이지만 아까는 정말 너무너무 멋있었어요. 예, 또 좋은 배경이 펼쳐지겠죠? 돌로미티 미수리나입니다. 정말 멋지죠? 이야, 지금 구름이 껴서 약간 이렇게 가려졌지만 그래도 너무 멋집니다. 아, 여기 보이죠? 여기. 여기가 거기야.
리마, 어때? <laughs> 당신 보기 어때? <laughs> 멋진 고봉을 보려고 왔는데 지금 안개가 꽉 끼고 비가 와서 그 광경을 멀리서 살짝 보고 지금은 구름이 더 많이 껴서 아예 보이지도 않네요. 그래서 지금 돌아오고 있는 중입니다. 너무 아쉽습니다. 그러나 오면서 너무 멋진 광경들을 봐서 그것으로 충분하다고 위로를 하고 있습니다.